On feeding more from the motherland, dreaming of more. There lies the lion in the dark, full from all that is Egypt. Heart content on feeding more from the motherland.
네, 반갑습니다. 자, 이월 삼일 아침 여덟 시 일 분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 날씨가 어떠나요? 어, 현재 날씨가 음, 어이구야, 역시 제가 있는 데는 춥긴 춥군요. 음, 저도 아까 잠깐 나가긴 했는데, 와, 이렇게 추운지 몰랐는데. 자, 날씨는 어, 좋네요. 어, 추워서 그렇지. 음, 코인 날씨는 뭐, 어. 자, 반갑습니다. 자, 여덟 시 이 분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고, 어, 일단 지금 종목들의 흐름이 어떠한지만 보겠습니다. 예, 소울님 반갑습니다. 음, 식사 준비 중이십니까? 어, 음. 자, 준비하시면서 편하게, 예, 들어주시고요. 음. 자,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음. 아, 안 그래도 감기기가 더, 아, 요즘 감기가요, 딱 끝이 안 납니다. 좀 좋아지듯 하다가 다시 생기고, 어, 좀 좋아지던 것처럼 있다가 다시 생기고 이래요, 지금. 음. 아, 저도 어제 방송 끝나고 좀 쉬었다가 그냥 푹 잤습니다. 어. 자, 어제 뭐 회의가 있지 않았습니까? 뭐 어떻게 된 거예요? 뭐 얘기가 나왔습니까? 어, 예, 이거 뭐 어떻게 나왔어요? <laughs> 자, 이거랑 상관없이 그냥 잘 갑니다. 음, 갑자기, 어, 회의가 끝나거나 뭐 세 시 이후에, 어, 급반등 이런 거 한번 노려봤는데, 음, 뭐 그런 건 전혀 없었습니다만, 예, 어떤 무슨 회-, 얘기가 나와서 어떻게 마무리가 됐는지, 예, 알 수는 없지만, 예, 어쨌든, 어, 지금 흐름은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자, 흐름에 대해서만 확인하고, 예, 정리하겠습니다. 지금 비트는 정상적인 흐름입니다. 근데 조금 제가 저, 어제 잘못 봤는지 모르겠는데 이 고점이 맞는 겁니까? 제가 어제 고점을 잘못 봤나 봐.
어제 제가 만 얼마 부족한 팔백만 원이라고 그러지 않았나요? 일억 천팔백이 제가 분명히 어제 제 방송을 좀 돌려봐야 되나? 음, 이걸, 이걸 봤나? 아닌데. 제가 어제 일본 캔들을 보면서, 어, 선원님 반갑습니다. 어서 오시죠. 네, 반갑습니다. 제가 어제 캔들, 일본 캔들 보면서, 어, 분명히 한 이만 원 차이가 안 나는 팔백이라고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지금 고점을 보니까 일억 천칠백삼십오만 원이에요. 어, 한 몇십만 원이 덜 올라갔다는 얘기입니까? 뭐예요? 이, 어, 제가 잘못 봤나? 이게 틀릴 일은 없잖아. 음, 이상하네요. 제가 분명히 이렇게 갖다가 대고, 이렇게 갖다 대고 고점을 확인했거든요. 음, 잘못 봤나요? 어쨌든, 예, 중요하거든요. 이게 뭐 차이가 엄청난 거니까 지금. 네, 어쨌든, 예, 상승은 잘 나오고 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어제 이제 말씀드린 게 뭐냐면 저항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뭐 칠백, 팔백, 뭐 구, 그러니까 어쨌든 일억 이천이던 그 밑으로, 예, 쉽게 가야 돼요. 쉽게 가야 되는데 쉽게 못 갑니다. 어, 쉽게 못 간다라고 해서 그건 제 개인적인 분석일 뿐이지 쉽게 가야 된다라는 확신 있는 것도 아닙니다. 음, 그래서 사실 지금 가야 되는 상황에서 뭐 가지 못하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약하다. 좀 생각보다 약해요. 어, 그런 내용이 좀 있고, 그래서 괜찮습니다. 예, 나쁘진 않습니다. 그래서 다시 뭐 이렇게 하락 전환이 되기 전까지는, 음, 상승으로 봐야 되겠죠. 예, 괜찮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현재 상황에 있어서는 뭐, 어, 뭐가 문제가 있다, 뭐가 어떻게 된다, 뭐 이런 말씀, 예, 드릴 만한 내용은 전혀 없어요. 그런 내용은 없고 지금 흐름 그대로, 예, 상승이 잘 나오고 있는데, 이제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뭔가 약하다라는 느낌은 좀 있습니다. 그래서 떨어지지만 않으면 됩니다. 어, 뭔가 약하다라는 느낌이 있을 때는, 약하다라는 약한 흐름을 보일 때는 하락만 나오지 않으면 돼요. 음. 그리고 단기적으로 지금 많이 올랐어요. 어제 어, 하루 만에 그래도 삼 퍼센트대를 찍는 이런 흐름이었기 때문에 나쁘진 않습니다. 예. 그래서 단기 상승이 어, 좀 나왔기 때문에 뭐 좀 쉬어가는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고요. 음, 이따가 아홉 시 이후에, 오늘이죠. 오늘 아홉 시 이후에, 어, 일억 이천을 한번, 어, 기대를 해보면서, 어, 흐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냥 가야 돼요, 쉽게. 예, 쉽게 가줬으면 좋겠다라는, 음, 예, 일단 그런 생각을 좀 갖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외의 코인들도 지금은 전혀 문제가 없어요. 이제 다만 어, 단기 상승에 대한 이거 좀 이상해. 지금 코인들이 흐름이 이상한 게 아니고요. 뭐가 이상합니다. 가격대가 제가 잘못 봤나? 사 퍼센트 이사오사 이사오사. 음, 맞는 것 같은데 뭐가 <laughs> 좀 이상해 보이죠? 네. 자, 어쨌든 현재 그 외의 코인들도 흐름 잘 잡아주고 있고요. 예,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상승에 따른 약간 눌림이 좀 있었고, 예, 뭐 전혀 뭐 흠잡을 게 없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뭐 올라갈지 내려갈지는 모르겠지만 현재 상황에서는 문제가 없다라는 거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승 중이다. 어, 범순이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음, 어, 화이팅 하시고 매매 좀 잘 되시고. 아, 봉가이 반갑습니다. 네, 좋은 아침입니다. 예, 그래서 현재 상황은 나쁘지 않다. 그리고 어, 일단 alt는 좀 빼볼게요. alt라고 하면 다 alt긴 한데, 음, 괜찮죠? 일단 흐름은. 어, 야, 오십, 오십 원을 못 찍었습니까? 이거 제 오십 원 얘기한 것 같은데. 야, 사십구 원밖에 못 갔어요. 음. 자, 괜찮고요. 어, 알트 하락하는 거 잠깐 볼까요? 상승하는 거 뭐 볼 필요가 없겠죠. 음. 야, 스택스, 폴리곤 잘 올라오네요. 음. 괜찮고, 괜찮고. 음. 어, 다 괜찮은데요, 종목들이. 음. 아, 얘는 도대체 뭡니까? 어, 아주 그냥 가볍게 날아다니네요. 가볍게 날아다녀. 음. 예, 괜찮아요. 지금 상황에서 뭐 당연히 괜찮을 수밖에 없겠죠. 지금 뭐 비트가 좋은데, 그죠? 예, 비트가 좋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coughs> 아, 이제 감기 조심하시죠. 저도 지금 감기가 다시 왔는데, 음, 몸살 감기 조심하십시오. 아, 진짜 몸살 힘듭니다. 음.
요즘에 감기가 안 떨어져요, 잘. 음, 오늘도 상승 좀 나오겠는데요, 알트들? 예? 음, 뭐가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괜찮은데요, 종목들이? 음, 일단 잘 지켜주고 있으니까. 음, 예, 전혀 문제없는 흐름을 좀 보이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음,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뭐 딱히 뭐 드릴 말씀이 없네요. 어, 어제, 어제 방송에서 다 말씀드린 내용이 있기 때문에 그 <laughs> 변함이 없어요. 예, 변함이 없는데 어, 뉴스 뭐 읽, 읽고 있는 것도 아니고, 음, 어제 뭐, 어, 뭐가 어떻게 됐는지 알 수 없습니다만, 예, 정상적이다 이렇게 보십시오. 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신경 쓰지 마시고 오늘 하루 화이팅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만약에 신경 쓰일 일이 있다라고 하면은 어, 비트도 그렇고 그 외의 종목들이 좀 많이 하락이 나와야 돼요. 어, 그러니까 하락하는 모습을 이렇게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음, 이런 모습이 나오는 거가 아니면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음, 힘내시고 화이팅 하십시오. 좋죠, 좋은데요, 뭐. 근데 이제 이 위쪽에서 어떤 흐름이 나올지가 궁금하네요. 음, 저는 한 이 퍼센트, 비트가 한 이 퍼센트 정도 상승이 좀 나와주면 좋겠다, 어, 라는 생각을 하는데, 음, 네, 그 상승이 좀 나오기를 좀 바라보겠고, 음, 근데 지금 조금 흐름을 잘 잡아주면은, 어, 유지, 유지만 해줘도 괜찮아요. 음, 조금 유지만 해줘도, 예, 나쁘진 않습니다. 음, 괜찮을 것 같고, 이 위쪽에서 흐름이 매우 중요해요. 일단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음, 그러니까 현재 상황에 차라리 하락이 나온다라고 하면 지금 하락이 나오는 게 나아요. 차라리 하락이 나올 거면. 왜냐하면 여기 올라가서 하락이 나오면은 좀 하락이 조금 안 좋을 수 있습니다. 어, 근데 지금 버텨주는 거 보니까 음, 괜찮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조그만 자리를 이렇게 위쪽으로 자리 잡고 흐름을 좀 이렇게 타는 모습, 예, 이런 모습만 나와도 일단 오늘 알트 괜찮을 것 같고요. 음, 예, 크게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어.
리플, 아, 근데 리플하고 이더 같은 경우에는 지금 비트랑 좀 차이가 좀 있어요. 약간 좀 차이가 있는데 그래도 저는 이전 차이랑은 좀, 어, 좀 다를 것 같아요. 이전 차이라고 하면은 이전에 예를 들어서 조금 흐름이, 응? 흐름이 좀 이런 모습이었다라고 하면, 음, 그래서 파동 자체가 조금 크지 않을까? 이런 느낌? 음, 그러니까 이게 상승 쪽으로 흐름이 나오면은 괜찮은데 이제 하락 쪽으로 나오면 좀 좋진 않지. 아, 그래서 상승으로, 예, 흐름이 나오기를 바라봅니다. 예, 그 정도 말씀을 드리고, 음, 예, 뭐 알트 같은 경우에는 저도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어, 스택스가, 야, 스택스가 그래도 힘든 구간을 좀 뚫어주네요. 음, 네, 스택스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조금 더 보셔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음, 폴리곤도 그렇고, 폴리곤도 반등 잘 나오고 있고, 음, 알트 잘 가겠는데? 음, 어, 계속 잘 간다라기보다는 하루 이틀 정도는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지금은. 어, 자, 힘내시고. 그리고 너무, 너무 상승에 대한 내용보다는, 어? 예, 너무 상승에 대한 내용보다는 어느 정도 상승이 나오면 또 정리도 좀 하시고, 어, 그렇게 좀 하면서 매매 좀 해주십시오. 음. 자, 뭐 어제랑 비슷한 상황입니다. 어, 그죠? 어제 제가 방송했을 때랑 별 차이가 없네요. 야, 제가 일부 방송이 도움이 안 된다. <laughs> 아, 변동성이 좀 있어야지 방송할 게 좀 있는데 변동성이 없네요. 음, 그래도 현재 상황이 어떠한지에 대한 것이 중요한 거니까, 예, 이렇게 간단하게 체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자, 고생들 하셨습니다. 여기까지 하겠고요. 예, 이따가 이 부 방송에서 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고생들 많으셨어요. 아, 저 감기 조심하십시오. 어, 아, 저도 말이 안 나오네요. 어. 자, 고생하셨습니다. 일단 문제가 없으니까요. 그리고 힘내시고 화이팅 하십시오. 음. 아, 화이팅! 아, 자, 코인도 화이팅이지만 일터에서도 화이팅 하십시오. 고생했습니다. 아, 힘내세요, 힘내세요. 어. 자, 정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